자, 이십 기 특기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새내기 이십일 기. 오케이, 그 다음 십구 기입니다. 그 다음 십팔 기. 자, 십칠 기입니다. 에이. 다음 십오, 십육 기. 마지막 백호 있습니다. 한 번 더. 예. 여러분 지금 친구 이름 크게 불러주세요. 이거 안 들린대요. 더 크게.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 공연 사진 보셨죠? 네, 저희 공연진들이 정말 두 달간 열심히 고생해서 만들어낸 무대들이고 저희 이틀 만에 공연은 이렇게 무대가 끝이 납니다. 그래서 마무리로 저희 또 열심히, 가장 열심히 고생해준 우리 기장들 소감을 한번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일로 앞으로 오세요. 네. 자, 소개합니다. 샥 여기장, 남기장, 김도현, 이승재 군입니다. 자, 소감 한 말씀.
안녕하세요. 이십 기 여기장 김도연입니다. 어, 어제는 많이 안 떨렸는데 오늘 마지막 공연이라 생각하니까 많이 떨리는 것 같아요. 어, 마지막, 이, 여러 번째 마지막 공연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좋은 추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남기장 이승재입니다. 오늘 네, 공연 즐기러 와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저는 비록 내년에 군대를 가서 여기 없겠지만 샥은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계속 더 좋은 공연 준비해드릴 거니까 잊지 마시고 매년 찾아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십 기 너무 사랑해요.
자, 그래서 우리 고생한 기장들을 위해서 공연진 분들이 모르게 저렇게 롤링페이퍼를 준비를 해줬어요. 네, 승재 군 거랑 도영 군 거. 네. 지, 어, 지금이 울어야 될 타이밍이에요. 웃으면 안 돼. 울어야 돼. 아무튼 네. 뭐, 뭐 하나만 읽어주세요.
아, 아 잠시만. 도현이 일하는 거 보면 늘 마음이 아프다. 힘든 자리인 거야.
어, 진짜 고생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쵸? 네, 어, 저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정말 고생 많이 했고. 뭐, 승재군도 뭐 하나 읽어볼까요?
왜, 왜 절반 이상이 군대 가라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제가 알아서 갈 테니까 걱정 너무 하지 마시고. 어, 어, 너무 다 좋은 얘기라 어, 음, 제 남자친구 인구 형의 네, 제 남자친구의 로열 팬클럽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재야, 내가 많이 애정한다. 요즘 좀 소홀해졌는데 많이 신경 쓸게. 사랑해. 하트.
오케이, 자, 좋습니다. 오, 어, 상당히 too much였어요, 방금. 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오늘 공연을 위해서 안 보이는 곳에서 고생해준 우리 스태프분들이 계십니다. 여기 먼저 오늘의 무대 조명을 책임져 주신 우리 조명 스태프님 노유민 양 저 뒤에 계십니다. 그리고 그 옆에서 오늘의 재밌는 음악들, 멋진 음악들을 계속 틀어주신 우리 음향 스태프님 김성환 군 저 뒤에 있습니다. 예, 손을 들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무대 양옆에서 고생해준 박수환, 박진희 양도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무대 대기실에 있을 거예요. 최주희, 최준희 군까지 큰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여기 있어요? 어, 어 그래요? 죄송해요. 없는 사람 쳐버렸네요. 어, 죄송해요. 자, 그러면 아, 이제 샥의 공연은 정말 여기까지인 것. 아, 그리고 아까 오늘 일 일인 친구 지금 나가서 문에서 서 있어서 기다리면 돼요. 알겠죠? 한 명씩 찾아보세요. 네, 알죠? 엽떡콜? 어, 손 들고 있네요. 어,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정말로 이틀간의 그리고 두 달간의 여정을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공연 모두 재밌으셨나요? 정말 재밌으셨나요? 저희 샥은 내년도에 오늘보다 그리고 예년보다 더욱 멋진 무대로 찾아뵙도록 하는 샥이 되겠습니다. 오늘 찾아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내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We can say what we need to be. So why don't we rewrite the stars, changing the world to be